바로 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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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대고 쭉 빨아먹는 거야. 이거 고추잎 하나 넣고요.
네 굿즈? 네 굿즈는 여기 들어있.
<laughs> 아빠 들고 그 영상 하나 찍자.
나 남사람 왕돈가스 소스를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걸
여기다 놔두면 어떡해.
어디다
저기 왜 소스 놓는 데 있잖아. 거기 옆에 이게 쌀 있는데. 이 사람이 이상한 화장품이 있어. 정전기 스프레이. 맞.
시기 덕후.
이게 딸려 들어와서 당신이 산 거에. 그 Look at this. Look at this.
이게 왜 스무디까지 갖고 와?
뭐, 뭐 상품 뭘, 멀짜덜짜 나온 건지
나눔으로 줬어.
야, 이거 이게 뭐야?
몰라.
이게 뭐야?
Look at this.
이게 뭐야?
몰라. 당신이 산 거에 들어있었어 그게. 버려.
야, 그래도 이거 버리고 와야지. 이걸 왜 갖고 와?
나 안에 뭐 들어있는지 몰랐어.
야, 이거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랐다니까.
이거를 왜 가져와?
이거
치과 짬뽕을 몇 개를 사온 거야?
몰라.
그러니까 당면.
비와기 납작당면.
진미채.
아빠, 아빠 당면을 왜 갖고 왔어?
진미채.
이거 엄마가 있는데 엄마 안 드신다고.
너무 향새.
아, 이거 앞만 봐도 너무 웃겨요, 이거.
아니 당신이 뭐 산 거에 거기 앞에 써있잖아.
근데 오메 돌겠네.
나눔이라고 주는 거라고. 진정한 출장 선물은 롤케이크죠.
어, 롤케이크인데 당신이
응.
근데 왜 그건 하나밖에 안 사왔어?
약과?
어.
손이 작아졌어. 이걸 사고 들어가는데 점점 짐이 많아져가지고 손이 작아졌어.
그거 됐는데 약과를 하나밖에 안 사온 게 진짜 놀라긴 해. 야, 이건 들기름. 이게 하나에 이게 오픈하면 일단 다 먹어야 되잖아. 요, 요렇게 하나씩 들어있는 거야.
음.
그래서 쓸 때 딱 그렇게 하나를 딱 위에다 뿌려 먹으면 되는 거야.
음.
짱이지? 그래서 이 들기름이 이렇게 종류별로 어떤 게 맛있는지 몰라서 얘도 삼십 개 들었을 거야.
들기름, 뭐 들기름이 <laughs> 환장을 한 사람처럼 온갖 땡기름을 다 샀네.
왜냐면 아, 여기서 정말 들기름을 못 샀잖아. 그리고 이제 더 살펴서 어, 이것도 들기름.
음.
그래서 이렇게 백 개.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넣고 쭉 빨면 왜 진공으로 쭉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남편이 사다 준 춘식이 방향제.
그 송풍기에 걸리면 바람개비가 돌아가더라고.
너무
괜히 타 있더라고.
귀여워. 요 남편이 주는 깜짝 선물. 미리 이거를 구매했다고?
어. 전날. 왜?
신라에서?
어, 신라 면세점 온라인으로 해서 내가 뭐 가서 가가지고 픽업했다니까. 공항 가서.
아, 난 여기서 했다는 줄 알았어. 오케이. 한번 뜯어봐.
뜯어봐.
지금 이걸?
어?
이거 찢는 건 나 여기 근력이 좋아져가지고 잘 찢어. 근데 왜 버버리는 안 샀어?
버버리가 없었다니까요.
아, 나 버버리 갖고 싶었는데.
요즘 버버리가 입점이 안 돼 있어가지고 내가 구할 수가 없었어. 버버리는 따로 살 거야.
버버리 갖고 싶은데.
온라인 면세점에도 버버리가 없어. 안 믿어지면은 그걸 직접 온라인 면세점 가서 보면 돼.
니, 니, 니 술 친구가.
네.
<laughs> 내 취향은 살짝 아니지만 그래도.
해봐. 왜 그게 그렇게 하면은 당신
어.
어, 이쁜데 왜? 저거 당장 저거 안 이뻐?
이거 이쁘네. 어, 또 막상 하니까 또 다르네. 그, 오, 이쁘네. 그래요. 고마워요. <laughs>
표정이 <laughs> 안 고마운 표정인데.
아니, 버버리를 사올 줄 알았지.
내가 이거 세 시간 봐서, 아, 버버리가 없었어. 버버리는 따로 사야 돼.
뒤야? 아, 뒷모습을 찍고 해줬구나.
어.
자, 내가 이 꽃을 좋아해서 사온 거지?
야. 어.
그럼 이렇게 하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목에다 하는 거야.
아, <laughs> 아, 잘했어.
세 시간, 세 시간을 골랐다고.
이뻐. 이쁜데 나는 버버리를 사올 줄 알아서 놀란 것 뿐이야.
버버리.
요거는 일단 여기에다가 다시 살짝 넣어놓고. 아, 네가 좀 비켜줬으면 좋겠구만. 아, 여기야?
어.
가보자. 너무 예뻐.
그 이유를 알지.
Hello. 내가 어디로 들어간다 그랬어. 어디로 들어간다 그랬지?
일로 들어갔어요.
아, 문, 문 잠깐 닫아. 아, 이따가 나올 때 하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까 다 있는 거구나. Oh 맞아. 아, 너무 예쁘다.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어, 이, 이 위가 원래 해가 비치면 예쁜데. 맛있을 것 같아. 와, 너, 와, 저, 그게 내 것 같아.
같다. 언니 하트 줬다. 응.
플랫 화이트를 이렇게 많이 주는 데는 처음 봤어. 엽차, 엽, 엽차, 엽차 컵에, 엽차 컵에 커피를 줬어.
커피를 줬어.
한번 찍어보자. 손 덜덜덜 떨지 말고.
진하다 커피.
커피 맛있어?
커피 진해서 마음에 드네요.
여기서 목에다 할 건 아니지?
그 정도로 제가 몰상식하지는 않고요. 아, 오래 걸리네요. 이게 내 김치는.
아, 플랫 화이트 맛있네.
플레이 괜찮아요?
어, 이거 치즈 윤영이가 좋아하는 치즈야. 팍 터지는 치즈. 아, 계란이야.
Poached egg라 그랬잖아.
아, 그러네.
이렇게 큰데?
떨어진 것도 포착하겠다. 맛있어?
맛있어. 음.
왜 어울리지 않아?
에그 베네딕트보다는 나은 것 같아.
그래, 에그 베네딕트는 너무 맛이 없어.
너무 느끼해. 음, 음.
근데 맛은 괜찮다.
거울문이야.
오, 옷장으로 들어갔네. 쏙 들어가. 어, 쏙쏙 들어가. 쏙?
애들 말을 들어야 돼. 이거 샀어요. 너무 좋아.
내 거 보고 해괴하다고 하더니 자기도 삼. 두 개나 삼.
이거는 골프 갈 때. 근데 골프 할 때는 요만한 게 필요해.
이건 내 거. 이건 맞네.
엄마는 물을 많이 안 마시니까 딱 요거여야 돼. 언젠가 뺏을 거야. 전기 밥솥 그 안에 코팅이 망가졌어. 그래서 내가 살라고 했더니 여기는 그래서 이거 이거 르꾸르지에서 나온 맘마 만드는 거래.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이렇게.
어, 이거, 이거를, 이거 통째로 넣어?
어딜?
밥솥에 이걸 통째로 넣어?
밥솥이 아니라 가스레인지에다 올리는 거지.
<laughs> 그래서 이걸 밥솥에 넣는 줄 알았지. 이걸 밥솥에 넣는 게 아니야.
아니 그래서 여기다 이제 이제 엄마가 집에 있을 땐 솥밥을 해 먹고 안 그럴 땐 저걸로 해- 하긴 해야지.
아,
그리고 요거는 스파게티 해 먹을 때
이걸 왜 산 거야? 그냥 끓이면 되는데.
봐봐. 이렇게 넣고 여기 면을 넣어. 그 다음에 바글바글바글 끓였지. 그 다음에 요거를 싹 빼면 물기가 촉 빠져.
그냥 스파게티 면을 이 체에다 부어도 되잖아. 우리 있는 채. 나?
여기다 이건 감자 같은 거 삶아도 이렇게 고구마도 그리고 브로콜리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
<laughs> 여기다 감자튀김 해도 되겠다.
어 맞아 맞아.
<laughs> 이만큼 재워가지고.
나는 예쁘게 왜 엄마 결혼기념일이라 찍는 거야?
아니 찍지 말고 엄마. 나 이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죄송하지만 저 배고프.
이거는 무슨 피자?
화덕 피자?
느가.
오,
이 컵은
나 결혼했어 오늘.
그 결혼할 때 기분이 어땠어?
이십사 년 전. 아빠가 너무 많이 떠들어갖고.
아니,
좋았어. 아빠가 너무 많이 떠들어서.
아 그래? 엄마가 얘기하기 싫어서?
아니 아빠가 그냥 많이 떠들었어. 좋았어. 그래서 말 좀 그만해. 말 좀 그만해. 그랬는데 아빠가 계속 말했어.
막 그 노래 부르지 않아?
핑.
몰래? 결혼하면?
이걸 깨달아.
결혼기념일 선물이야. 아빠 거 안 봐도 되겠어? 아 잠깐 맞춰봐.
뭐 뭔데?
무슨 색깔일 것 같아?
연두색이라고 했어, 윤영이가.
연두색.
너는 무슨 색일 것 같아?
어, 아 물병이
이거 물병이야, 물병. 아니 저기 물.
보니까.
그래서 아빠는 내가 엄마가 굳고 말려서 굳고 말려서 그건 진짜
알아.
아, 그래.
아니다.
이거 예뻐,
이게 제일 이쁘잖아.
회색.
그래서 아빠가 아침에 이거 들고
근데 아빠 슬퍼 보여. 아빠는 분홍색이 갖고 싶었어.
아니야, 이거 좋아.
우, 우, 운동도 아직 꽃분홍색은 못 들고 가겠는 거야 아빠가.
이거 좋아. 정확하게 맞춰서 해야 돼.
왜? 아빠 좋아하잖아.
그래도 그래서 내가 이걸 사라고 얘기했어.
그 엄마 거 뭐?
어 이거 엄마 거.
아빠 이거 어때?
이거 내가 한번 써본 적 있어.
짜잔. 어.
엄마랑 아빠 둘 다 스탠리 내가 쓰는 거 보고 완전 흉측하다 그랬는데 이제 스탠리 갱에 같이
어.
아니야, 이거 저거보단 덜 융축하고 사이즈도 이게 귀엽잖아.
아니 이거 사잖아. 이제 이거 사게 되어 있어. 엄마도 이거 같이 샀거든, 두 개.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왜 이걸 두 개나 샀어?
필요해서.
이거 하나 그거 하나 샀잖아.
왜, 왜, 왜?
뭐에 필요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지.
왜냐면 이거는 운동.
휴대용. 어! 야! 이게 얘기해주는데? 골프?
이거 열어봐, 이거 열어봐 알아.
그래.
야, 이거 컵이네. <laughs>
아, 너무 좋아. 아빠 너무 좋아한다.
이거 야, 이거 뭐야?
킹받는
컵인데.
버터로 이거 넣는 거야, 여기 안으로. <laughs> 가운데.
해봐라!
잠깐만.
그럼 해봐, 해봐.
해봐라!
내가
쓰는 건 뭔데?
아이, 너무 멀다. 어려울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야, 버터가 아니라서 이게.
바람이 불어.
야! <laughs>
오.
와! 오늘 날짜는 삼월 삼십일일이야.
야,
근데 엄마는 무엇을 입고 있느냐?
롱패딩의 저주에서 벗어나지 못했쥬?
너무 추워. 운동 가는 길. 너무 가기 싫었어. 몸이 안 좋다고 계속 그랬는데 나오니까 몸이 안 좋지 않네. 이상하다. 좋았는데 안 좋았다고.
심리적인 것이요.
우리 가는 길. 들어가기 전에 목을 먼저 닦아요. 닦아줘요. 닦아줘요. 어. 핸드폰으로 길거리 골라줘요. 좀 빨리 해야 골라야 볼 게 없어.